거기.
어, 저, 저 이 근처에 꽃집이
네? 거기 보세요.
어디요?
거기요.
거기?
아저씨, 거기가 열렸어요. 거기를 모르면 거기서 찾을 것. <laughs> 거기를 모르면 거기서 찾을 것. <laughs> 어, 이거 어떻게 기억?
이거
아저씨, 거기가 열렸어요. 아저씨, 거기가 열렸어요. 거기가 열렸어요.
아하.
거기를 모르면 거기서 찾을 것. <laughs> 거기를 모르면 거기서 찾을 것. 거기서 찾으세요. <laughs> 자, 다시, 다시. 거기서 찾을 것. 아, 영화 끝나고 거기서 봐요. <laughs> 영화 끝나고 거기서 봐요. 아, 다시, 다시. 거기가 열렸어요. 거기를 모르면 거기를 찾을 것. 아, 거기서지. 영화 끝나고 거기서 봐요. 안녕.